더아이언 이라고요 골드라 전 좋으시겠네요.
아우, 써. 와, 이걸 안 밟네? 와, 정말 무수한 <laughs> 찐의 요청이.
사냥꾼이야, 사냥꾼이야.
오? 와, 나나님 장난 아니다, 진짜. 자기 못 받아서 한 표도 못 받았나봐. <laughs> 나나님이 나 주고, 나머지 셋이 그 얘 빼고 나머지 셋이 나나님 주고, 난 이거 뜨고 얘 한 표도 못 받았나봐. <laughs> 하나도 못 받아. 와, 이걸 한 개를 <laughs> 못 받네. 잘하시네요. 역시 롤도 잘하고 <laughs> 공부도 잘하는 곽, 나, 나. 아, 롤 잘 공잘. 아, 정말 왜 이렇게 근데 웃기지? 아까 그 사람, 아까 그 잘하는 빵태 야수 진짜 팬이었나봐요, 그죠? 띠용. 이 정도로는 행복하지 않다고. 이상한 나라 애니 나 있지 않나? 없나? 오, 뭐야? 왜 전설만 줘? 원래 그런 건가?
아니요.
오, 있어. 있어. 이거 없나? 있어. 코르키 그만 줘라. 오? 뭐야, 다 아이디는 원딜 연습용인데 서포터 걸렸는데 top이나 미드 달라 그러네? 굉장히 다양한 걸 포함하고 있는데요, 저 사람? 아, 서포 유저가 아니라 다른 라인 유저가 서포터 하면은 맨날 그런 거 하는데, 딜포터 하는데.
빡겜 기대합니다.
다 자기 아니라네? 볼베는 왜 밴하냐? 아니, 왜 그러냐, 너희들?
구독하고.
아니, <laughs> 뭐 왜 그러냐? 어? 아니, 왜, 뭐야? <laughs> 맞다. 솔랭은 하면 안 되는 게임이지? 아, 맞다. 또 감 잃었네, 또. 야, 아. <laughs> 아! 야. 진짜 왜 그래, 너네. 탈락입니다. 아우. 아, 베인은 전설입니다. Wow. Oh, yeah. 아니, 뭐한. <laughs> 아, 저 파이크 좀 너무한데? 띠용. 아, 이제 좀 울분이 좀 풀린다. 응어리졌던 내 마음이 다시 활짝 꽃이 폈다. 달콤하다. 저 활짝 꽃이 폈습니다. 꽃 먹으면서 이 달달한 마음을 좀 중화를 시키자.
더 아이언 이라고요 골드라 전투 오시겠네요.
아우, 써.
이제 강등됐던 거 놀려도 되나요? 좀 심하게?
아니, 강등된 거 놀려도 되는데, 근데 아니, 자꾸 내가 못해서 떨어졌다 식으로 말하는 게 너무 화가 났어요.
변태 아니야. 먹고 고통받아.
응? 롤 하지도 않으면서, 어? 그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게 너무 화가 났어. 알고 알고 놀리는 게 아니라 진짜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화가 났어. 응? 그냥 채팅창에서 그러니까 진심으로 받아들이고, 아우, 아우 써. 응? <laughs>
오는 선바 롤방송 보는.
참님이랑 듀오 해볼까? 참님 실버 2. 저랑 딱 비슷한 MMR이네요. 참님이랑 봇듀오 한번 가볼까? 지는 거 아니야? 뭔가 질 것 같긴 한데. 왜 안 들어가지지? 어? 돌렸어. 아! 오! 들어갔다고요? 아, 뭐야. 아, 들어갔네?
They ask you how you are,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're fine when you're
아, 들어갔네? 아, 안녕하세요. 오? 저 내일 메라님한테 <laughs> 원딜 코치 받아야 해서 원딜 좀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도요. 제가 더 좋아합니다. 참고로 저는 내일 실제로 뵙습니다. 그리고 같이, 그리고 게임도 배웁니다. 제가 인류입니다. 참고로 저는 <laughs> 마포 나왔습니다. 저는 롤낀선 편집 다 되면 10번씩 봅니다. 제가 더 많이 봅니다. 와. 아, 우리 역시 우리 팀 야수. 오오오오오오오. <laughs> 역시 우리 팀 야수. 띠용. 나나님, 저 내일 메라님이랑 합방합니다. 큐님이 누구예요? 큐님? 아, 꽈님. 아. 왜 큐님이라 그러세요?
애초에 메라님부터가 그건데. 아니, 왜. 그럼, 나나님은 N님이신가요? 나는 S님인가? S와 S극과 N극이구나. 어쩐지. 어쩐지. 어쩐지 너무 안 맞더라. 아, 어쩐지 상극이더라니. 어? 뭐라고 쓴 거야, 나? 상극 이러더라라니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한글을 <laughs> 잘 못해서, 이해 부탁드려요. 오?
전 시즌 다이아 팀 선바 해주라.
아, 빨간 딱지 붙으셨나요?
칭찬만 롤체 생방으로 못 봐선다.
아직은 그래도 플랫이네. 여기 즐겁습니다. 골드 향후에서. 나은이 같이 할까? 아, 근데 약간 빨간 딱지면은 심하게 많이 져야 빨간 딱지 붙거든요? 저 딱 한 판 할 건데 같이 <laughs> 하실래요? 제가 빨간 딱지 지워드리겠습니다. 아, 그럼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이거는 너무 부담스러워서 못하지. 이건 부담스러워서 못하지. 내가 플레를 골드로 만든다? 아, 이거 안 되지. 이거, 아, 포인트 있어요? 오케이. 뭐야, 아직 많이 남았네. 괜찮네요. 뭐야. 아, 있는 사람들이 더하다니까? 아, 있는 사람들이 더하다니까, 진짜? 뭐야, 29포인트씩이나 있네. 아니, 빨간 딱지 없구만요. 빨간 딱지 없는데요? 아, 저한테는 안 보여요? 아, 정말. 아, 있는 사람들이 더해.